예측하고 승리하라 대한민국 스포츠 서포터 K사이클 제삼십육 회 이 일차 토요 경주 선발 제사 경주입니다. 사 번 김이남 선수가 책임 선두 초반 대열을 이끌겠습니다. 뒤쪽에 일 번 최수용, 칠 번 강동국, 이 번 조성윤 선수 이어서 삼 번 김지훈, 오 번 김창수, 육 번 우종길 선수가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일찍이 외선 빠져나온 이 번 조성윤 선수입니다. 뒤쪽에서 삼 번 김지훈 선수도 탐색전에 가세하고 있습니다. 대열 선두로 들어서는 이 번 조성윤, 이 번 조성윤 선수가 대열 이끌고 있고 외선으로 오 번 김창수, 육 번 우종길 선수의 탐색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번 경주 구십이 점대 득점으로 기량 앞서 있는 삼 번 김지훈 선수가 현재 대열 네 번째 있는데요. 조금씩 외선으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삼 번 김지훈 선수가 어제 금요 경주 추입 짧은 거리 승부로 우승을 가져갔습니다. 삼 번 김지훈 선수가 현재 대열 세 번째로 자리를 잡았고 그 앞쪽에 있는 사 번 김이남 선수는 어제 주춤한 기록입니다. 사 번 김이남 선수 오늘 만회의 승부 펼칠 수 있을까요? 대열 선두에 있는 이 번 조성윤 선수가 어제 마크로 이 위 입상 가져갔습니다. 현재 대열은 이 번, 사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, 칠 번 선수 순으로 사 코너 지나 일 코너 향해 갑니다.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. 대열 변화 없이 그대로 일 코너 지나 이 코너 향해 가는 일곱 명의 선수들. 이 번, 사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, 칠 번 선수의 본격적인 레이스 이 코너 지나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. 선두인 이 번 조성윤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까지 나설지 타종과 함께 조금씩 조금씩 속도 올려내기 시작했습니다. 대열 세 번째 있던 삼 번 김지훈 선수가 외선에서 돌아 나왔습니다. 삼 번 김지훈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, 뒤쪽으로 마크 오 번 김창수, 이 번 조성윤, 삼 번 김지훈 선수의 단독 질주, 뒤쪽으로 이 번 조성윤 선수입니다. 삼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, 육 번, 오 번, 삼 번 김지훈 선수의 단독 선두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. 삼 번 김지훈, 삼 번, 육 번, 이 번, 사 번. 삼 번, 육 번 그리고 이 번, 사 번 선수의 접전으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삼 번 김지훈 선수가 단독 선두로 우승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